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2026년형으로 개량된 현무-2 탄도미사일의 전면부입니다. 깊은 올리브 그린 색상을 입은 외관은 단순히 미적 요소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의 위장과 생존성을 고려한 선택입니다. 햇빛 아래에서도 반사광을 최소화하며 다양한 지형과 환경에서 자연스럽게 배경과 어우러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면부의 노즈콘은 공기역학적 저항을 줄이기 위해 정밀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고속 비행 시 발생하는 압축열과 공기 흐름을 견디기 위해 특수 복합 소재가 사용되었고, 이는 극한의 마찰과 고온에도 안정적으로 형상을 유지합니다. 또한 미세한 봉합선과 접합부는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밀하게 가공되어 비행 중 불필요한 진동과 불안정성을 최소화합니다. 현무-2의 전면 내부에는 고정밀 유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관성항법 장치와 위성항법 장치가 결합되어 목표 지점까지 오차를 최소화하며 최신 버전인 2026형에서는 전자전 상황에서도 신호 방해를 극복할 수 있도록 차세대 항법 알고리즘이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실제 작전 환경에서 상대의 교란을 뚫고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노즈콘 하부에 숨겨진 센서 모듈은 발사 전후 상태를 실시간으로 점검합니다. 기체의 압력, 진동, 열 상태 등을 감지하고 필요시 자동으로 보정 신호를 보냄으로써 안정적인 비행 궤적을 보장합니다. 겉으로는 매끄럽고 단단한 외형이지만 그 내부에는 수많은 전자회로와 복합적인 센서 네트워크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전면부의 구조적 강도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발사 순간의 폭발적 추진력과 지상에서의 충격, 그리고 초고속 상승 중 발생하는 극심한 압력을 견뎌내기 위해 초합금과 고성능 복합 소재가 함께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구조적 안정성 덕분에 현무-2는 다양한 기상 조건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2026년 개량형은 특히 궤도 수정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비행 중간 단계에서도 소규모 궤적 조정이 가능해졌으며 이는 종말 단계에서의 명중률을 크게 높였습니다. 즉, 단순히 발사되는 탄두가 아니라 목표까지 스스로 학습하고 조정하는 스마트 무기로 진화한 것입니다. 전면부의 곡선과 표면 패턴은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닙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적 RCS를 줄이기 위해 미세하게 설계되었으며 특정 각도에서 탐지 회피 효과를 제공합니다. 또한 외부 코팅은 전자파 차폐 기능을 일부 포함하고 있어 적의 감시 레이더에 노출되는 시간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 모든 기술의 집약체인 전면부는 단순히 미사일의 얼굴이 아니라 전체 성능의 상징이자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발의 미사일 속에 담긴 과학과 공학, 그리고 전략적 사고의 결정체.
그것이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2026년형 현무-2의 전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무기의 존재는 단순한 공격 수단을 넘어 억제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전면에 드러난 강인한 외형은 단지 디자인이 아니라 기술력과 의지, 그리고 방어 전략의 결합을 보여줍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현무-2 탄도미사일의 전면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